자, 하이엄님도 안녕하세요. 빅매치입니다. 로스베인 멜리 vs 체력 에스카노르 에롤 매치. 개투는 지금 저는 63만 가까이 되고요. 이제 친구는 65만 정도 됩니다. 650만 정도 됩니다. 저는 630만 가까이 되고요. 그렇게 큰 차이가 없는 투급. 또 그리고 저희가 600만이다 보니까 성자는 그렇다 치고 그 추가로 받는 그걸 뭐라고 하죠? 혼돈의 성자는 없는 상태라 더 정확히 볼 수가 있고요. 성물은 둘 다 착용한 상태고 필살기는 둘 다 full up, costume은 다 뺀 상태입니다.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아, 맞다. 제가 방장이 아니죠. 자, 일단 저희는 총 3판을 할 거고요. 3판을 해서 결과를 맺도록 할게요. 그리고 3판 하고 이제 에스카노르 형님께서 선턴을 잡고 또 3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일단 로멜이 패가 조금 덜 풀렸죠? 로멜 1성 44,000. 근데 확실히 지금 친구가 투급이 더 높아도, 짜용께서 이제 투급이 더 높아도 제가 캐릭터가 더 많기 때문에 성자 차이는 크게 안 나요. 8만. 이게 지금 애초에 에스카노르가 멜리보다 투급이 높습니다 지금. 와, 이렇게 일단 첫 판은 삼성이 뜨면 이제 멜리도 첫 턴에 킬 나더라고요. 대화하고 두 번째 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라운드 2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번에 카드패가 오, 제가 살짝 더 잘 풀렸네요. 구스마일님의 방식대로 단일기를 우선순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진짜 근데 이게 카드패가 에스카노르 형님께서 삼성을 뜬다? 그럼 멜리오다스 한 방입니다. 저렇다니까요, 딜이. 저런데 이게 한 방에 안 할 수가 있냐고요. 삼성이 떴기 때문에 삼성이 우선시합니다. 후. 일단 로멜이 거의 이긴다는 확정이 한데 에스카노르 삼성 뜨는 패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 여러분, 삼성 엘레강스 블루가 떴다고 합니다. 과연 뜬 건지 안 뜬 건지 모르겠지만 과연 오! 풀피 38만 39만까지 역대 기록 아닌가요? 로멜도 삼성으로 이렇게 나온 적은 없습니다.
와, 요즘 레전드입니다, 여러분. 일단 이번에는 에스카노르 형님께서 투급을 먹고 해보겠습니다. 투급 먹으라고 할게요. 에스카노르 형님께서 투급을 먹고 선턴 잡을 경우 어떤 결과가 나올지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46,000. 그래서 이제 친구는 44,000인데 이제 49,000이 되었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에스카노르 형님께서 선턴을 잡으셨을 때 어떤 결과가 나올지 기대해 주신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팬은 이제 친구 쪽에서 조금 더 잘 풀렸습니다. 이성 76,000. 저는 이제 규칙에 따라 이성 디비전 임팩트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76,000 떴죠? 73,000. 얼추 거의 비슷하다 봐야 되는 게 아니라 이제 에스카노 형님은 역속이다. 이걸 중요시 여겨주셔야 돼요. 삼성 16만 1,000. 이건 이제 영겁의 불꽃이 제가 이제 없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데미지가 나왔는데 16만 1000이어도 일단 역속 기준이기도 하고 페스티벌이 아니라 일반 캐릭입니다. 근데 이 정도들이 나왔다는 건 무지막지한 거란 말이죠. 와, 진짜 레전드네요, 여러분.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저는 다음에는 진짜 다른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체스카 에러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게 좀 많이 의문이네요. 그러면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굿바이. 감사합니다.